음.
봐. 나는 이렇게 먹어.
어이구, 잘 먹네. 음.
너무 이렇게 먹어봐. 이렇게. 이걸 먹어봐.
잘 먹네.
여기도 부엌 좋아. 이것도 좋아. 이것도 봐. 이것도 좋아. 아빠 이것도 부엌이야. 여기도 부엌. 저기도 부엌이야. 핑크색이야. 어, 보자.
예쁘지?
여기도 핑크색이야.
맞아. 너무 예쁘다, 그치?
보라색이야.
맞아. 어디로 갈래, 도훈이는? 도훈이는 여길로 갈 거야? 돌? 돌을 던지는 건 좀 그렇지.
물도
도훈아. 엄매.
이거 짜냐고 부서졌어.
어.
짠.
짠. 짠.
안 부서졌다.
맞아.
엄마 안 부서졌어.
정부 방역 지침에 따른 실내외 집합 금지 인원을 준수하여 주시고 인원 초과 시 정부 방역 지침 준수 여부를 확인 가능한 증명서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뭐야? 뭐야? 누가 갔네? 누가 갔네? 엄마 이거 누가 다 했어?
에버랜드의 모든 시설 및 동선에서 마스크 착용은 의무이며 이용 중에는 반드시
지렁이?
누가 다 했어?
코와 입을 가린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렁이?
니
맞다.
대기 동선에서는
어떻게 해?
누가 나타날 것 같아.
음식물 섭취가 불가합니다.
어떻게?
에버랜드와 함께하는 코로나십구 예방 및
지렁이가?
지영이가 어떻게 해?
확산 방지 활동에 손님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앙, 누가 내 집에 왔어.
고맙습니다.